반갑습니다. 문정법률경매 배문정 소장입니다. 자, 오늘 제가 가져온 주제는 분묘기지권입니다. 물론 이제 굉장히 많은 종류의 그 토지와 임야가 있어서 이 모든 것에 그게 똑같이 산수처럼 적용이 되는 건 아니지만 조금의 어, 정보를 알고 계시면 내가 어떤 물건을 낙찰받으려고 하거나 또는 토지를 사려고 할 때 일반 매매더라도 이런 거를 조금 인지하고 계시면 여러분들한테 도움이 되지 않을까 싶어서 자, 이번 주는 분묘기지권을 준비했습니다. 그래서 같이 한번 이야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출발하겠습니다. 자, 일단 분묘기지권에 대해서 먼저 알고 계셔야 되는데요. 분묘기지권은 타인의 토지상에 분묘를 설치한, 어, 그러면 그 분묘를 소유하기 위해서 타인 소유의 토지를 사용할 수 있는 권리를 얘기합니다. 그러니까 내 토지에 내가 분묘를 하는 거 말고요. 타인 토지에 어, 우리의 분묘를 승낙을 받고 그 권리, 승낙을 받고 사용할 수 있는 권리를 얘기합니다. 자, 분묘기지권은 일단 법정지상권하고는 달리 사용대가가 없대요. 네. 아마도 이게 우리나라 유교사상 예, 이런 것 때문이지 않을까 싶기는 한데 어쨌든 무상입니다. 그리고 분묘는 객관적으로 이렇게 사진으로 보셨다시피 외형으로 아 이게 산소구나 이렇게 알 수 있어야 되고요. 가짜 묘 안 되고요. 외형이 없는 이렇게 표시가 안 되는 묘 안 된다고 했습니다. 요 두 개는 분묘 기지권 성립이 불가합니다. 여기까지 알고 계시면 될 것 같고요. 자, 그 다음에 성립요건입니다. 성립요건은 일반 매매에서도 이걸 알고 계시면 조금 좋을 것 같죠? 네. 일단 토지 소유자, 소유자의 승낙을 얻어야 되고요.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자신의 토지에 분묘를 설치한 자가 분묘에 관한 특약이 없이 토지만을 타인에게 처분한 때. 맞습니다. 그러면 분묘에 대한 그 특약을 서로 해야 되죠. 기지권 성립을 한다든지 아니면 이걸 언제 뺀다든지 협의가 되어야 되는데 그거 아무것도 없이 그냥 팔아버리면 분묘 기지권이 성립이 된다는 겁니다. 음. 다음에 타인의 토지에 승낙 없이 분묘를 설치하고 이십 년간 평온공연하게 점유를 시효, 어, 점유하여 시효를 취득한 뒤, 이제 이게 제일 <laughs> 중요한데요. 보통 이제 임야 같은 경우는 굉장히 산에 있잖아요. 그러면 이제 그거를 개간하거나 뭐 이, 이런 경우는 산에 가지만 그냥 예를 들어서 아버님 돌아가셔갖고 저한테 상속이 돼서 그 상속되고 이십 년, 삼십 년 됐는데도 한 번도 안 가본 경우 있어요. 뭐 좋은 얘기로 이제 그 동네 개발이 됐다. 그러면 이제 산에 어 이렇게 할 수 있겠죠. 그렇지만 안 그런 경우가 많다는 거죠. 그런데 어떤 제삼자가 어, 내 토지에, 내 임야에 분묘를 설치했어요. 허락을 받지 않았습니다. 토지에, 토지 소유자의 승낙을 받지 않고 분묘를 설치했어요. 근데 이십 년 동안 제가 그 분묘를 몰랐, 몰랐었는데 이십 년간 평온공연하게 가만 놔둔 거예요. 그럼 시효 취득이 돼요. 그럼 성립이 됩니다. 분묘기지권이. 그러니까 이제 예를 들어 묘가 있으면 이제 그 묘패가 있겠죠. 거기에 뭐 만약에 내 허락 없이 했다면 이렇게 알아내야 되지 않을까 싶어요. 그렇죠? 어, 일단 이십 년간 평온공연하게 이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자, 그렇게 해서 분묘기지권은 성립이 되고요. 분묘기지권의 존속기간, 어우, 아주 강력해요. 네, 존속기간이 너무 강력합니다. 일단 볼까요? 분묘기지권은 지상권과 유사하지만 지상권과 달리 민법의 존속기간을 따르지 않습니다. 네, 네, 따르지 않는다. 그럼 뭐죠? 없다 이 말이에요. 계속. 네, 볼까요? 분묘기지권은 분묘의 권리자가 분묘의 수호봉사를 계속하고 그 분묘를 존속하는 동안 성립합니다. 오, 대단해요. 분묘가 계속 있으면, 그런데 대신에 어, 밑에 이제 그, 그 분묘를, 분묘의 권리자, 그러니까 이제 조상님의 묘를 자손들이 어, 성묘를 하고 풀도 깎고 인사하고 이제 뭐 추석 때 절하고 이렇게 하면 계속 분묘가 있는 동안은 계속 존속한대요. 기간이 정해진 게 없다는 뜻입니다. 그래서 이게 굉장히 강력해요. 그래서 나중에 이제 조금 이따 나오겠지만 그 새롭게 이제 법을, 네, 법을 개정한 게 있죠. 같이 한번 살펴볼게요. 자, 그러나 분묘기지권은 기존의 분묘 외에 새로운 분묘를 설치할 권한은 없고요. 예를 들면 부모 중 한 명이 먼저 사망하고, 네, 여기 이제 부모님이 먼저 사망하시고요. 요게 이제 분묘기지권입니다. 사망한 후에 여기 어머니랑 합장하려고 해요. 그럼 안 된다는 거예요. 분묘기지권이 이분은 가지고 있어도 여기 합장하려고 한다고 해서 이거를 꼭 설치할 수 있는 권리는 없다 이 말입니다. 자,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다음 장 한번 볼게요. 분묘 처리 방법입니다. 분묘 기지권이 이제 성립하는 경우에 요게 이제 실무인데 그냥 이론적으로 대략적으로 조금 알고 계시면 될 것 같죠? 일단 첫 번째, 분묘 기지권이 성립하는 경우입니다. 이 경우는 답이 없어요. 예를 들어 이제 낙찰을 받았습니다. 근데 이제 그 분묘 권리자 있죠. 수호하시는 자손들 합의 안 되면 답이 없어요. 아까 번에 얘기했듯이 앞전에 기한이 없습니다. 존속기한이 정해진 게 없고, 아까 말씀드렸듯이 자손이 계속 권리를 네, 한다면 그럼 기간이 없이 계속 계셔야 되는 거예요. 그럼 어떻게 해요? 잘못 받았죠. 네, 이런 거고 받으시면 안 되기 때문에 제가 미리 말씀드리는 거고요. 자, 그런데 분묘 기지권이 성립하지 않고 연고가 있는 분묘의 경우 있습니다. 그럼 경락자가 개장을 하고자 할 때 미리 삼 개월 이상 기간을 정해서 분묘 설치자 또는 연고자에게 통보하면 됩니다. 알고 있는 경우에요. 알고 있는 경우 예를 들어서 이제 동네 땅이 나왔어. 그럼 그 땅이 내가 굉장히 마음에 들어요. 그럼 그거 사고 싶죠. 동네니까 누구의 땅이고 누구의 뭐고 알 수 있는 경우 있잖아요. 그러면 이제 낙찰 받아서 삼 개월 이상 기간 정해가지고 이제 이장해 달라 뭐 이런 거죠. 네, 요거는 요거까지는 쉬워요. 우리가 낙찰을 받아도. 근데 분묘 기지권이 성립하지 않고, 이거는 분묘기지권이 성립하는 경우는 어쩔 수가 없고요. 성립하지 않고 연고가 없는 분묘입니다. 그럼 성립하지 않는 경우는 아까 번에 성립 요건이 세 가지가 있었죠. 그거에 해당되는 경우입니다. 자, 그러면 한번 보겠습니다. 이 경우는 어떻게 하는지. 분묘의 연고자를 알 수 없는 경우죠. 그럼 경락자는 중앙 일간신문을 포함한 두 개 이상 일간신문에 이 회 이상 공고하고 첫 번째 공고한 날로부터 두 번째 공고일은 사십 일 경과해야 된대요. 자, 여기도 보셨다시피 삼 개월 이상 기간을 정하라고 했죠. 요것도 마찬가지인 것 같아요. 그 정도의 기간은 두고 일간신문에 두 개 이상 이 회 이상 공고를 하면 된다고 합니다. 그러면 공고사항은 어떤 거냐? 분묘의 위치, 장소, 개장 사유, 개장 후 안치장소 및 기간 주소 연락 방법이라고 합니다. 자, 요런 경우는 제가 예전에 실무에서 봤는데 경주에 이제 국도를 타고 쭉 내려오다 보니까 음, 법면에 있는 약간 임야 같은 거였어요. 근데 거기에 이제 플랜카드가 붙어 있더라고. 뭐 무슨 무슨 묘 어디 어디 위치 사진 찍어가지고 이런 식으로 네, 이장을 해달라 이런 경우가 한번 있었습니다. 뭐 여러 가지 방법이 있겠지만 이 방법을 택하게 되면 우리가 이제 경락 받았을 때 조금 네, 이점이 있는 그런 사항인 것 같아요. 자, 그렇게 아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오늘 분묘가 있는 경매물건 낙찰받을 때 몇 가지 사례 알아봤고요. 근데 경매물건 중에 만약 분묘기지권이 있는 물건이라도 요게 이제 중요합니다. 전체 면적이 예를 들면 제가 준비를 아이고 안 해와가지고요. 자, 요게 이제 전체 임야 토지라고 생각하면요. 분묘 이제 요가 진입로라고 생각할게요. 여기가. 근데 분묘가 여기 있어요. 여기. 그럼 요만큼 잘라주면 되죠. 어, 네. 이제 분묘기지권 성립하니까 요만큼 토지. 근데 여기 중간에 있어요. 진입로 중간에. 이런 거는 힘들지 않겠습니까? 네. 제가 이제 동그라미로 한 번 더 설명을 드려볼게요. 음.
음, 자, 요렇게 이제 표시를 하겠습니다. 진입로가 여기라고 가정하고요. 중간에 이렇게 정중앙에 있는 경우는 힘들지 않겠습니까? 그런데 여기 옆에, 네, 이쪽에 아주 가장자리에 만약에 분묘가 있다. 그러면 낙찰받았다. 만약의 경우에 분묘기지권이 성립하는 경우라 할지라도 뭐 가장자리에 있기 때문에 요만큼 분필을 하든지, 네, 그런 방법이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네, 중간에 끊기긴 했는데요. 네, 자, 분묘가 있는 요거는 이제 제 설명이에요. 우리가 경매로 낙찰 받으려고 할 때 분묘가 있는 데는 요즘에는 이제 네이버 항공뷰 이런 거 많이 나오기 때문에 우리가 이제 조금 더 미 막 찾아가서 보지 않더라도 어느 정도는 파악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경매로 보려고 하는 그 임야나 농지 같은 경우가 분묘 기지권이 있는 물건이라도 전체 면적 중에서 분묘가 차지하는 면적이 크지 않거나, 물론 이제 토지, 그러니까 이제 분묘가 여러 구 있는 경우는 여기 조금 여기 조금 이래 있는 경우는 좀 불편하겠죠. 그런 거 말고 이렇게 이제 뭐 이렇게 두 개, 세 개 이렇게 있는데 그게 이제 약간의 가장자리에, 여기 가장자리에 치우친 물건이라면 경락 후에 분묘 기지권이 성립을 하더라도 토지를 분필해서 주거나 활용에 영향이 좀 덜 가지 않을까 하는 경우입니다. 그래서 분묘기지권이 있다고 법원에서 이렇게 표시가 되어 있으면 조금 더 세밀하게 검토하는 게 옳겠다. 제 의견입니다. 자, 분묘기지권의 판례입니다. 앞서 이제 성립요건이나 이런 거 보셨듯이 에, 그런 판례 몇 개 가져왔는데요. 봉분이 존재 인식 불가. 이게 봉분이 있어야 되죠. 예를 들어서 인식할 수 없는데 평, 어, 평평해요. 뭐 그러면 어느 누가 봐도 이건 무덤이다 볼 수 없는 거죠. 그러면 성립하지 않는다. 그게 대법원 판례고요. 그 다음에 이제 여기 요거는 이제 어떤 내용이냐면 그 아, 읽고, 읽고 설명을 드릴까요? 네. <laughs> 판례는 분묘가 후손이 관리 중단으로 소멸하여 외부에서 인식할 수 없는 상태로 되기 전까지는 계속 존속하는 본권이고, 네, 존속기간이 없다고 했습니다. 단순한 점유권에 그치는 것이 아니므로 분묘기지권의 제한을 받는 토지 소유자가 그 분묘를 불법으로 가, 발굴하여 유고를 꺼내고 그로부터 일 년이 지났다 하여 분묘를, 분묘기지권이 당연히 소멸한다고 할 수 없다. 네, 토지 소유자의 봉분훼손으로 인한 분묘기지권 소멸은 인정되지 않습니다. 네, 분묘기지권이라는 거는 예를 들어 불법으로 그냥 드러낸 거예요. 자기 땅이니까 그냥 이제 뭐 어쨌든 간에 뭐 앞에 뭐 그, 어, 그, 뭐야, 이제 기한을 조건 안 조건 상관없이 어쨌든 판례는 유고를 꺼냈대요. 근데 일 년이 지났대요. 근데, 어, 그, 분묘기지권은 유골이 없어도 그 자리에 분묘기지권은 소멸이 되지 않는다는 거예요. 아, 그 무덤 함부로 건드리지 마라 이 말이에요. 무섭죠? 네. 그러니까 경락 받을 때 조심하셔야 된다 이 말이에요. 자, 그까지 보시면 되고요. 장사법 시행 이후 취득입니다. 요거는 한번 읽어보시면 되는데 이천일 년 일월 십삼일 이후에 시효 취득은 없다는 게, 시효 취득이 아까 뭐였죠? 타인의 토지에 분묘를 설치하고 이십 년간 평온공연하게 아무 일이 없었어요. 네, 그럼 분묘 기지권이 성립하죠. 그거에 대한 겁니다. 이천일 년도 일월 십삼일 이후에는 평온공연하게 이십 년이 지났어도 분묘기지권 성립은 하지 않는다. 이 뜻입니다. 네. 그러니까 이거는 뭐냐, 분묘기지권에 우리 조시연, 조상을 섬기는 이런 거에 너무 이제 분묘기지권이 몰래 이제 가가지고 그냥 분묘를 설치했으면 그 땅 주인은 사적, 여기 보시면, 네, 사유재산권, 이게 이제 전혀 활용이 안 되는 거예요. 너무 분묘기지권이 강력하기 때문에. 그래서 이천일 년도 일월 십삼일 이후에는 그거를 이제 분묘기지권 시효취득은 없다 이런 말입니다. 되게 잘 됐죠. 알아보시면, 인지하고 계시면, 기억하고 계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분묘 기지권이 있는 경매 사건이에요. 사실은 이 사건을 보다가 여러분들하고 조금 이야기를 나눠야겠다 싶어서 제가 준비했거든요. 자, 일단 사건 번호는 네, 이일타경이고 외동은 모아리에 있는 거고요. 물건 용도는 전답임 농지죠. 농지. 농지인데 매각 공고는 돼 있는 상태고요. 감정평가액이 일억 이천구백 정도 됩니다. 여기 보시면 이게 이제 법원의 감정평가서에 나와 있는 거고요. 형태 및 이용 상태를 보시면 완경사지대 소재하고요. 자체 지반은 대체로 평탄하되 농지니까 평탄하니까 좋죠. 사다리형 토지래요. 육안 및 위성사진으로 관찰해 볼 때 면적은 아, 약 이십분의 일 전 전체 면적이 이분의 일 묘지 분묘가 세 개 있답니다. 이렇게 세고 있다는 거죠. 그러면 여기에 토지니까 입지는 나쁘진 않아요. 그러면 이거는 전답이기 때문에 어때요? 농취증 필요하죠. 네, 낙찰받아서 바로 이제 어, 관할 시군구에 가서 농취증 발급받아야 되는데 묘지가 있네요. 묘지의 땅이 아닌데 전답에 묘지를 썼어요. 그럼 뭐죠? 전답으로 사용해야 될 묘지에, 아, 그 농지에 묘지가 있다는 거는 원상회복 명령이 될 수가 있습니다. 그렇겠죠. 농취증을 발급받아야 이거 소유권 이전 받을 거 아니에요. 근데 그것도 조금 어려울 건데, 이 세구는 수호를 하고 있는 것 같죠? 예, 본인 내가 볼 때는 이 소유자의 어쨌든 뭐 분묘인 것 같습니다. 그러면 이것도 이장을 원해야 돼요. 이런 거 저런 거 다 따졌을 때 물건은 네, 요런 거는 낙찰받으면 조금 애로사항이 있습니다. 물론 뭐 여러분들 이제 검토하실 때 보시면 요런 것들은 충분히 보실 수 있을 건데 육안으로 보시면 대번 아실 수 있는 거 이런 거 말고요. 임야 같은 경우는 진짜 산 위에서 이렇게 보지 않는 이상, 현장으로 가보지 않는 이상 못 보는 경우가 많습니다. 어쨌든 요런 물건이 있는데 요 물건은 정말로 뭐 필요한 어, 그런 어떤 사람이 아니라면 이 물건은 속된 말로 패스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 물건 때문에 오늘 음, 분묘기지권 같이 한번 얘기 나눠봤고요. 제가 이제 말이 좀 빠르고, 네, 조금 이제 뭐 설명해서 막 해, 해주고, 그러니까 드릴 말씀은 너무 많은 거예요. 이것도 막 저것도 막 가다 왔다 갔다 하는 경우 있죠. 네, 그래도 이해해 주시기 바랍니다. 점점 더 나아지고 있습니다. 열심히 노력하는 배문정이 되겠습니다. 다음 주에 또 건강한 모습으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